1월 10일 영상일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드디어 활동을 마무리하는 날이고, 오늘 마지막으로 음악 방송을 나갔습니다. 약간 저희가 드디어 저희 첫 번째 보드 Day One 앨범이 끝났다는 게 약간 믿기지가 않는데요. 사실 이번 데뷔 활동이 굉장히 빠르게 지나간 것 같아요. 뭔가 모든 게 약간 새로웠고 되게 그래도 아직 처음 다 해보니까 굉장히 약간 정신없게 한 것 같은데, 그래도 매 순간이 너무 약간 좋은 경험이었고 너무 약간 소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가 바로 이제 다음 앨범을 준비할 텐데요. 사실 아무래도 이번 데뷔 앨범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물론 제 성격도 약간 어느 정도 그렇지만 약간 만족, 물론 당연히 못하고 제가 평소에 되게 아쉬운 부분을 <laughs> 약간 잘 찾는 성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데뷔 앨범에서 약간 아쉬운 부분이나 조금 서툴었던 부분들을 꼭 다음 앨범 때는 고쳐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는 생각을 벌써부터 약간 조금씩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춤도 그렇고 노래도 그렇고 그냥 무대 위에서의 저의 모습에서 좀 스스로 개선해야 될 부분을 많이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은 그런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되게 이 한 달이라는 데뷔 기간, 데뷔 활동 시간이 개인적으로 굉장히 빨리 지나간 것 같아요. 되게 진짜 엊그제가 11월 30일 같았는데 벌써 이렇게 끝이 났네요. 그래서 저는 저희 되게 어떻게 보면은 팬미팅, 팬사인회도 많이 하고 무대도 굉장히 많이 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 방식으로 이제 엔진 여러분께 이렇게 저희를 보여드릴 수 있었는데, 개인적으로 뭐 항상 말했듯이 엔진 여러분들 실제로 앞에 이렇게 모셔서 무대하는 게 정말 제 너무 큰 꿈인 것 같아요. 저는 진짜 그걸 생각하면서 이제 아이돌이라는 꿈을 키웠기 때문에, 저는 물론 요즘에는 저희 상황 때문에 그리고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그런 게 불가능하지만 이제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저는 그날까지 정말 열심히 노력해서 실제 딱 엔진분들 앞에서 무대를 했을 때 정말 실망하지 않으시고 저도 기대했던 만큼 보여드릴 수 있고 엔진분들도 저희에게 기대하는 만큼 볼 수 있도록 화이팅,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뭐 ENHYPEN 멤버들 다 너무 많이 수고했다고 꼭 이야기하고 싶고요. 사실 저희가 뭐 되게 솔직히 말하면 조금 스트레스 받을 수밖에 없다 생각했고 되게 힘든 일이 그래도 좀 많이 있었는데 정말 팀으로서 잘 해결하고 항상 힘든 스트레스 받는 일이 생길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제 ENHYPEN은 그 스트레스 받는 일을 꼭 항상 해결하고 하려는 자세가 너무 일단 멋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항상 뭐 멤버 회의도 정말 자주 하는 것 같고 그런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너무 좋고 이제 저희의 팀워크나 케미가 정말 매일매일 더 좋아지는 모습이 저는 진짜 많이 보이는 것 같아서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얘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